음, 제가 살아보니까 진짜 꿈, 가짜 꿈? 뭐 그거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변해요.
음,
어, 그리고 그게 진짜 꿈인 줄 알았는데 저는 이제 성악가가 되는 게 꿈이었으니까 학창 시절 때는 그걸 놓치고 나니까 갈 데가 없는 거예요. 할 게 없고 이거가 나 인생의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살아있잖아요.
예.
어, 에너지를 나에게 줄 수 있는 꿈은 나의 삶의 가치인 것 같아요.
음,
어, 내 안에 있는 사랑을 발견한다거나 어, 내가 어떤 삶을 살겠다인 거지.
음,
뭐 나는 의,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나 의사 되겠다.
음, 음,
이거는 직업이지 꿈이 아니라고요. 어, 그럼 의사가 되고자 하는 이유가 뭐냐?
음,
어, 저는 병든 자를 고치고 싶었어요. 병든 자를 고치는 이유가 뭔데? 어, 어떤 삶을 살고자 그러는데? 아, 저희 아빠가 이렇게 되게 편찮으셨는데 일찍 돌아가시고 그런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세상이 평화로워지고 사람들이 되게 화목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 너는 평화롭고 화목한 이런 가정이 많기를 원하는구나. 거기서부터 출발하고 싶구나. 이런 것들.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 그럼 그럼 꼭 그게 의사만이어야 되냐고요. 어, 제약회사에서 일할 수도 있고, 뭐 약국에서 약사 선생님으로 일할 수도 있고, 연구소에서 뭐 신약을 개발할 수도 있고, 약을 판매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 거기서만 일해야 되나? 뭐 생물학을 해도 되고. 그런데 우리는 너무 직업에 치중해 있고, 실질적으로 학생들도 자기 전공을 살려서 자기 전공을 간 사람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잖아요.
음,
어, 그런데 왜 그렇게 목을 매느냐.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음,
이거 아니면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뭐 김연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렸을 때부터 금방 자기의 그 특기를 개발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음, 음,
보통 특기생들은 많이들 그러시고. 그지만 또 다른 어떤 특기생은 고등학교 늦게 뭐 중학교 아, 이후에 가서 발견해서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저는 자기의 삶의 어떤 그런 과정들이 어, 결국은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가기 위한 너의 선택이라는 거죠.
음, 음,
어, 요때 이걸 선택을 했는데 잘못되면 어때요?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음,
다른 곳으로 가기 위한 어, 좀 이렇게 돌아갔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러면 그 돌아가면 잘못되나요?
음,
돌아가도 그게 다 자기 내공으로 키워지는 거거든요.
음,
저는 직업을 수십 개를 가졌었지만 그 수십 개를 가졌기 때문에 지금 누구한테 가도 얘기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공인중개사를 해봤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들한테도 가서 얘기할 수 있고, 뭐 가이드를 해봤기 때문에 또 외식업이나 뭐 이런 데, 뭐 호텔, 뭐 이쪽 마케팅 뭐 이런 분야에 가서도 얘기할 수 있고, 영업 쪽에 가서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중국집에서 이, 이것도 해봤거든요.
음, 음, 음.
예, 뭐 후라이팬도 돌려봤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런 것, 그런 분한테 얘기할 수 있고, 다 저한테 도움되던 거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그 믿음만 갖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는 분명히 너가 좋아하는 걸 찾을 수 있어. 그거 역시도.
음,
그때는 힘들지만 결국은 요때 힘들어서 막 나의 에너지를 다운시킨 것 같지만 결국은 이렇게 가다 보면 자기 거를 찾게 되고, 그때는 이게 더 두 배, 세 배, 네 배의 가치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떤 삶을 살고 싶으냐로 저는 묻고 싶어요.
음,
그리고 그 어떤 삶을 살고 싶으냐가 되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리스트가 나오잖아요. 내가 오늘 해야 될 일이.
음, 음,
어, 내가 되게 평화를 주장하고, 또 아니면 저는 이제 조화로운 삶을 되게 일과 어, 쉼의 조화를 되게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늘 이게 어, 정말 극단적인 건데 어, 요것도 치우치지 않게 요것도 치우치지 않게 하려고 좀 노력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음, 그래서 오늘 또 일을 만약에 많이 했다 그러면 내일은 쉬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이렇게 자기 리스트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구나 하고 또 만족하게 되고, 자기의 욕구가 만족이 돼버리잖아요.
음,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별로 없고, 내가 되게 평화를 지향하는데 이 사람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내가 평화를 지향하는 게 아닌 거잖아요. 그럼 내가 왜 싸웠지?
음,
내가 뭘 원해서 그랬지? 아, 내가 원하는 건 이거였고 저 사람이 원하는 그거였구나. 그럼 내가 평화적으로 하려면 여긴 내가 조금 내려주고 그 사람 거 조금만 받아주고 조율해 가야 되겠다.
음,
그럼 의견을 제시해 볼까? 뭐 안 싸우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방향성, 뭐 가치, 뭐 이런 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의 리스트.
음,
음. 그래서 저는 아침에 컴퓨터를 열면 항상 오늘 할 일 다섯 개를 써요.
음,
다섯 개를 먼저 쓰는데 어, 다섯 개 다 안 해도 돼요. 저는 늘 다섯 개 다 안 해도 되고, 그건 할 수 있는 그거고, 어, 거기서 세 개, 두 개만 해도 돼요. 어, 근데 꼭 하나는 하죠, 무조건.
음,
할 수 있는 거 하나 제일 먼저 올려요.
예.
네.